목표는 하나다. 사상 처음으로 출범하는 남북 단일 여자 아이스하키팀의 손을 맞잡았다. 새러 머리 캐나다 총감독이 이끄는 단일팀은 지난 이십팔 일 충북 진천 국가대표 선수촌 빙상장에서 첫 합동훈련을 진행했다. 단일팀은 한국 이십삼 명과 북측 십이 명 등 총 삼십오 명으로 구성됐다. 머리 감독은 A, B팀으로 나눠 훈련을 진행했다. A, B팀은 이날 오전 각각 삼십 분 동안 훈련에 나섰고 오후에는 A팀의 미니게임도 열렸다. 아이스하키는 골리를 제외한 삼 명의 공격수와 이 명의 수비수가 한 라인을 이루는데 북한 선수들이 라인마다 일 명씩 투입돼 호흡을 맞췄다. 이날 첫 합동훈련임에도 미니게임은 연장전을 대비한 삼 대 삼 훈련, 슛아웃 승부치기까지 진행됐다. 첫 합동훈련 분위기는 진지하면서도 화기애애했다. 지난 이십오 일 합류한 북한 선수단은 생각보다 빠르게 팀에 녹아들고 있다. 대한아이스하키협회 관계자에 따르면 북한 선수들은 훈련 내내 엄청난 투지와 의욕적인 모습으로 머리 감독을 흡족하게 했다. 협회 관계자는 머리 감독도 북한 선수들의 집중력을 칭찬했다. 의욕적으로 하려는 선수들을 마다할 사령탑은 어디에도 없을 것이라고 분위기를 전했다. 북측 박철호 감독도 머리 총감독을 도와 훈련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힘쓰고 있다. 감독 이 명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우려는 기우였다. 박철호 감독은 수시로 같은 목표를 향해 힘을 잘 합치자고 독려하고 있다. 머리 감독과 김도윤 코치, 박철호 감독은 함께 머리를 맞대고 어떻게 최상의 조합을 구성할지 고민하고 있다. 남북 합의에 따라 북한 선수 삼 명이 이십이 명 게임 엔트리에 포함되어야 한다. 단일팀 선수들이 대부분 어리기 때문에 의사소통도 큰 문제가 없다. 진천 선수촌에서 함께 섞여 식사를 하고 대화를 나누며 서서히 마음의 문을 열고 있다. 이십팔 일에는 북한 진옥의 생일을 맞아 조촐한 생일 파티도 해줬다. 협회도 아이스하키 용어가 서로 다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 한국말과 북한말, 영어를 나란히 적은 용어 요약본을 만들어 선수들에게 숙지하도록 했다. 협회 관계자는 어쨌든 빙판 위에서 하는 스포츠라는 것은 똑같다. 북한말도 영어를 풀어 쓴 것이기 때문에 선수들끼리 커뮤니케이션 하는데 힘든 것은 전혀 없다. 확실히 팀이 하나로 되어가고 있다고 힘줘 말했다. 한편 역사적인 남북 단일팀은 오는 사 일 인천 선학링크에서 열리는 스웨덴과의 평가전에서 첫 선을 보인다. 협회는 단일팀을 향한 쏟아지는 관심으로 인해 평가전을 마친 뒤 단일팀 코칭 스태프와 선수단 등이 참석하는 미디어데이 등을 여는 방안도 고심하고 있다.